안녕하세요. 골든클럽 세계금융연구원 원장 정기준입니다. 시장 상황이 오늘은 코스닥이 올랐어요. 지금 현재 녹화하는 시간은 목요일이죠. 목요일 밤 10시 정도 됐는데, 목요일 시장이 코스닥은 오르고 코스피는 하락하는 흐름. 근데 코스닥이 오르기는 했지만 실제로 하락 종목 수가 더 많아요. 시가총액 종목들 동향을 보게 되면 시가총액이 절대적 비중을 차지하는 셀트리온 헬스케어라든지 씨젠, HLB라든지 알테오젠, 그러니까는 합치면은 시가총액이 상위 11개 종목이 한 20% 정도의 비중이 되는데, 이들 종목들이 오늘 올랐어요. 크게 올랐어요. 국내 주식시장 코스닥에서의 비중이 높은 거는 제약바이오죠. 제약바이오주가 시가총액 비중이 높아진 이유는 코로나19가 상당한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코로나19의 여파 때문에 국내 코스닥 제약바이오주들이 주목을 받으면서 많이 올랐고, 이번에 코로나19 재확산 때문에 유럽에서 또다시 봉쇄가 시작됐죠. 독일, 프랑스 봉쇄. 물론 이제 지난 3, 4월의 봉쇄 규모에 비해서는 그렇게 강력하진 않지만 공장 가동도 진행이 될 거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심리적으로 큰 영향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뉴욕 증시가 물론 이제 꼭 그것 때문만은 아니고 불확실성도 좀 존재합니다. 급락하는 흐름, 유럽 증시 물론이고요. 전 세계 경제활동이 다소 위축될 수 있다는 부분 때문에. 그런데 다시 생각하면은 미국의 경기 부양을 좀 더 가속화시킬 수 있는 그런 여건을 조성해 줄 수 있다는 점은 또 반대로 호재로 작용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코로나19 재확산 관련된 부분의 지수 하락 영향은 일시적이고 제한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그걸로 인해서 올라간 코스닥 제약바이오주들, 최근 들어서 코스닥 제약바이오주들이 힘을 못 쓰고 코스닥이 오히려 많이 떨어졌었죠. 셀트리온 헬스케어 보시면은 6월 고점 이후에 쭉 밀렸어요. 11만 9천원 하던 게 8만원까지 떨어졌었고, 씨젠 같은 경우도 최근 들어서 뭐 고점에서 많이 밀려난 건 아니지만 계속해서 지지부진했고요. HLB 같은 경우에는 13만원까지 9월에 찍었다가 지금 95,000원으로 내려온 상태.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9월 최고점 이후에 22만 8천원 이후에 15만원까지 이렇게 급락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앞서서 이번에 코로나 세계 재확산 그리고 유럽 국가의 봉쇄 관련돼서 시장 하락한 부분은 일시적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그것 때문에 올라온 국내 코스닥 제약 바이오 종목들의 상승도 본격적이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시 가나 보다 라고 만약에 생각을 하고 다시 붙을 때가 지금 알테오젠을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한 이 정도 가격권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순전히 알테오젠 기준입니다. 다른 종목들 종목마다 다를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18만원 한 19만원 선 정도 다음 매물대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아마 오히려 아 진짜 가나보다 하고 추격 매수하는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이 많을 수 있어요. 그런데 시장은 그런 기대하고는 항상 다르게 가죠. 그래서 지금 괜히 제약바이오주들이 이제는 다시 정신 차리고 가나 보다고 생각을 해서 접근을 하면 다음 주에, 왜냐하면 당장은 긴가민가 하죠. 누구나 한참 하락하다가 이 정도 올라왔을 땐 긴가민가 하죠. 근데 여기서 좀 더 강하게 올라가주면 그때부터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본격적으로 간다고 착각을 하고 붙어요. 그럼 그 순간 고점을 만들고 하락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죠.
지금 이거는 뭐 알테오젠만 놓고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은 가격, 주가 흐름이 다르다는 점은 참고하시고요. 이미 이제 기술적으로도 좀 분산되는 상황, 추세 하락으로 접어드는 상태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기술적인 부분이 전부는 아니지만 최근에 경향 흐름들을 설명하자면 보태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만약에 시장이 다시 갔을 때의 방향을 또 생각할 필요는 있어요. 코스닥도 그렇고. 오늘 코스닥 시장은 상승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락 종목이 726개로 하락 종목을 압도해요. 실제로 이러다 보면은 개인 투자자들은 지수가 올라가는데도 체감하기는 어렵겠죠. 실제로 계좌 수익이 늘지 못하니까. 자, 최근에 코로나19 확산과 글로벌 주식시장 하락, 그리고 국내 주식시장에 영향되는 부분을 간략하게 좀 살펴보았고, 다시 나스닥 시장으로 한번 넘어올 텐데요. 지금 나스닥 시장은 최근 고점 대비해서 많이 밀려났죠. 10월의 중순 이후에 부진하다가 이번에 코로나19 재확산 때문에 밀려났고, 그렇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선거 불확실성, 미 대선 불확실성도 존재합니다. 반면에 아시아 증시는 상대적으로 강했어요. 대만 가권 지수 보시면은 나스닥에 비해서 지금 기술주의 이제 나스닥 시장을 아시아권에서 가권이라든지 아니면은 심천 성분지수라든지 그렇게 볼 수가 있을 텐데, 나스닥하고는 다르죠, 분위기가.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서 상하이 지수도 한번 같이 보실 텐데, 나스닥보다는 최근 흐름들이 뭐 차별성은 있는데 좀 지수마다 다르긴 한데 그래도 나스닥 흐름보다는 괜찮았죠, 단기적으로. 나스닥 시장과 아시아권 증시, 그러니까는 뉴욕 증시를 제외한 시장들에 대해서 국내 주식시장 포함해서요, 다르게 볼 필요는 존재를 해요. 이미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되어진 시장, 10년 동안 랠리를 펼쳐온 그런 시장, 그리고 그 랠리의 피크점까지 구경을 했었고, 지금 이렇게 양 어깨를 그리는 상황에서 추세적인 분산, 속도가 가파를지 느슨할지는 가봐야겠지만은 이런 시장과 아시아 시장은 좀 비교돼야지 될 거고, 지금 이렇게 될 수 있는 가능성 분위기들에 대해서 9월 25일에 유튜브 올려드린 투자 전략 영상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9월 25일자 제목이 2차전지 관련주 폭망인가 기회인가라는 제목이었는데요. 한번 반드시 다시 봐주시면은 지금 상황에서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뉴욕 증시가 만약에 추세적인 하락세로 흘러내린다면 국내 주식시장이라고 좋으라는 법은 단기적으로는 없죠. 그렇지만 국내 주식시장이 그대로 따라가겠느냐. 오늘 상황도 보시면은, 오늘 코스피 상황도 보시면은 지수만 놓고 보자고요. 나스닥 시장하고는 분명히 코스피 시장 차이가 있었어요. 상대적으로 잘 버티고 강했어요. 최근 경향이 그래요. 물론 나스닥 시장이 추세 이탈하면서 하락하면은 국내 주식시장도 영향을 받겠지만은 그대로 뉴욕 증시도 하락하지는 않을 거고 반등을 주면서 움직이고 이러는 동안에 글로벌 주식시장 수급 자체가 이동을 할 가능성, 물론 지금도 그런 이동들은 펼쳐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환율 자주 말씀드리는데 환율에서 놓고 보더라도 원달러 환율 보시면은 원화 강세가 지금 달러 대비한 원화 강세가 매우 두드러집니다. 이런 부분들이 한순간에 반영이 된다면 장기적 추세가 나스닥과 아시아 증시, 특히 국내 주식시장 디커플링 되면서 흘러갈 가능성은 상당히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자, 이런 여러 가지 점들 놓고 본다면은 저는 당연히 이제 국내 주식시장에 장기적으로 베팅을 하는 것이 뉴욕 증시, 최근에 해외 주식 투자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뉴욕 증시에 참여하는 것보다 현 시점에서는 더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시장의 패러다임 변화 관련돼서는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고, 그 시장의 패러다임 변화의 주요 내용은 제가 심지어 올해 2분기 이런 얘기도 드렸어요. PER이 막 50배 되는 종목들이 주가가 계속 오르는데 너무 고평가돼서 오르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얘기들, 질문들. PER이 너무 높은 종목들만 올라가니까 시장에 정해진 PER은 어디도 없다는 거죠. 오히려 상반기 유행이 높은 PER 종목들이 더 올라가니까 그건 지금 당시의 상황을 즐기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고 PER 종목들, 성장형 종목들의 랠리를 즐겨라. 수익률이 어마어마하게 나오니까. 그런데 지금은 그 부분이 변한 거죠. 이제는 계속해서 우리는 가치주에 대해서 관심 있게 봐야지 돼요. 국내 주식시장. 위험한, 오히려 성장성으로 올라가는 종목들, 물론 이제 그 중에서도 건실한 종목들도 많지만 대부분 아닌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주의를 하는 게 좋겠고, 그래서 최근 들어서 계속 종목들 말씀드린 것 중에는 일단 뭐 증권주, 금융주들을 삼성증권도 말씀드렸던 것 같고, 삼성증권입니다. 그 다음에 신한, 하나금융지주 이런 종목들도 지금은 중장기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고, 중장기 관점이라고 무조건 기대 수익이 낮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런 종목들이 2배, 3배 올라가는 경우들도 나와요. 지금 시장 유동성, 시장 주변 유동성, 대기자금, 증시 대기자금 많기 때문에 모멘텀이 발생하면 한순간에 이들 가치주에도 수급이 붙고 수급 랠리가 펼쳐지면 눈 깜짝할 사이에 2배 올라가는 경우들이 국내 주식시장에선 자주 나타나서 눈여겨보시고, 그 다음에 자동차 관련주들, 현대기아차 관련된 부분들도 지금 가치주 접근에 있어서는 필요합니다. 현대차 물론이고 최근에 기아차가 많이 움직였죠. 특히 기아차 이런 흐름들이 있었고, 그러면 기아차가 이렇게 흘러갔을 때 실질적으로 현대모비스라든지 현대모비스, 그 다음에 뭐 자동차 관련 현대위아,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질 필요들은 계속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동차 부품주들 마찬가지고. 자, 그 다음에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이제 건설주들도 관심을 한번 가져주시고, 자, 이들 종목들이 뭐 다 같이 움직일 수는 없겠죠. 역시 다들 각자 짜여져 있는 순환 고리를 타고 움직일 텐데, 지금은 포트폴리오를 이런 쪽으로 좀 준비할 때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 그런 가치주와 성장형 종목을 어느 정도 타협하는 측면에서 오늘 추천주를 들고 나왔는데 바로 LS입니다. LS 같은 경우에 지금 전체적인 그룹사 사업에 대한 비전들이 막 나오고 있는 그룹이에요. 그 중에서 최근 들어서 그린 에너지 사업 관련돼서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지금 LS 주가 흐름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뭔가 단순하게 기업 가치적만으로 움직이진 않았다라는 게 분명히 나타나죠. 분명히 다른 부분, 다른 성장성이라든지 아니면은 기타 뭐 그룹 내 이슈들 이런 게 반영이 됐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대세 전환 모멘텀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좀 높다고 분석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대세 전환, 자, 주봉으로 한번 보실 텐데요. 그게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이라면 실질적으로 향후 1년 아니면은 그 이상 동안 랠리가 펼쳐질 경우에 주가가 상당히 오랜 기간 랠리를 줄 수도 있다. 줄 가능성이 있다. 5만원짜리를 1년 6개월 만약에 보유를 해서 12만원까지 올라간다면 이런 만한 투자들이 어디 있겠어요? 지금 우량주들, 가치주들, 성장성, 최근 올해 시장에서 성장성, 어떻게 보면은 인기 투표에서처럼 그런 인기, 성장성을 내포하고 있지만은 그 인기가 없으면은 안 올랐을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저평가된 거죠. 저는 LS는 가치적 측면에서 접근해도 괜찮겠고, 그린에너지 테마와 관련돼서도 좀 생각을 해볼 만한 종목이다. 그래서 이거는 최근 들어서 막 그렇게 힘있게 추천한 종목들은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LS는 좀 우리가 잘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조금 다소 좀 힘주어서 추천주로 들고 나왔습니다. 자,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한테도 수익이 잘 나는 시장이 됐으면 좋겠고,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도 시장 흐름에 맞춰서 좀 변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항상 높은 기대 수익만 갖고 접근하지 마시고 시장 흐름 맞춰서 좀 가신다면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자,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골든클럽.